하나님의 자녀와 종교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종교가 무엇인가? 국어사전에 나와 있는 종교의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신이나 초자연적 존재 등을 인도자로 섬기고 일정한 의식에 따라 예배하며 그 믿음을 통해 마음의 안식을 얻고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깨닫고자 하는 일 또는 그런 믿음의 체계나 가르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는 주체가 사람이지요. 그리고 장, 자기중심적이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의를 정리해보면 종교란 인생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사람들이 초자연적인 존재나 신을 의지하고 삶의 두려움을 극복해 보려는 것이다. 에, 이 내용도 역시 사람이 중심이고 자기중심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종교는 믿는 자가 주체고, 그리고 종교 생활하는 그 믿는 사람이 주체고, 그리고 사람 중심, 인간 중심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싫으면 안 믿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좋으면 믿는 거고요. 뭐 종교의 자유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 어느 종교를 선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주체가 되는 것이죠. 아, 그렇다면 기독교는 종교입니까? 아닙니까? 종교가 아니다고 할 수도 있고 종교다고 할 수도 있는 것이지요. 어느 게 맞을까요? 네, 둘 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는 종교인과 하나님의 자녀가 함께 있지요. 뭐 교회 안에라고 해서 뭐 다 똑같은 거 아닙니다. 두 가지 부류가 크게 이렇게 함께 있는데 종교인과 하나님의 자녀, 이 두 부류가 같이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기독교는 종교로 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각자가 자신이 어느 편에 어디에 해당한 사람인지 한 번쯤 짚어보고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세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름대로 대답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을 인도자로 섬기고 일정한 의식에 따라 예배하십니까? 제가 잠깐 이렇게 뜸을 드릴 테니까요. 그 동안에 한번 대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마음의 안식을 얻기 위해 하나님을 믿습니까? 세 번째, 우리는 믿음을 통해 삶의 궁극적인 의미를 깨닫고자 하십니까? 자, 여기에 예 하셨습니까? 아니요 하셨습니까? 만약에 예 하셨다면 종교인에 해당될 것입니다. 아, 또 다른 질문을 한 세 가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이시며 일정한 의식을 넘어 생활 자체가 예배이고 그분과의 관계를 통해 동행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여기에 해당되십니까? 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자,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네, 예배보다 하나님이 중심입니다. 자, 하나님 없는 예배는 예배 아니지요? 예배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지요? 자, 예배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도 아니고요. 예배 자체 그 의식이 아닙니다. 자, 이런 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지요. 이사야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자, 무슨 말입니까?
예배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님은 관심도 없고 형식적인 예배 의식에만 치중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관심이 있는 거죠. 결국은 사람이 중심이 되는 상태이죠. 하나님은 관심이 없는 거지요. 자, 두 번째 질문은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은 나의 마음의 안식을 뛰어넘어 오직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때요? 그렇습니까? 네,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그의 아, 그 아들의 영이라면 성령님이시겠지요. 아무튼 중요한 것은 여기서 제가 전해드리고자 한 것은 아, 우리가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내가 인생을 바로 깨닫고 내가 인생을 잘 성공적으로 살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그분 앞에 있는 것입니다. 예입니까? 아닙니까? 네. 이해하셨으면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그렇죠. 어, 주님은 공평하신 분인데 왜 에, 세상 사람들에게는 주님을 안 나타내시고 우리에게만 나타내시냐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이십일 절에도 보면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여야 된다. 어, 답이 나왔습니다. 아, 왜 세상 사람들에게는 주님을 나타내지 않느냐? 답이 이거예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그렇죠? 주님을 사랑하는가 안 하는가, 이게 답이에요. 내 말을 지키리니, 그렇죠? 주님을 사랑한다는 표시가 다른 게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계명을 지키는 것, 이게 주님을 사랑한다는 표현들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지켜 살면 다 알려주시지요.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안 알려주신다라는 답이 되겠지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아버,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들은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자, 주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 지키지 않는데요. 이 말씀은 곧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자 곧 주님의 말씀이시지요. 그러니까 사랑하면 지켜서 살게 돼 있고요. 사랑하지 않으면 안 지켜서 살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니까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하셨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사랑한다면 주님의 말씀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아, 계명의 가장 큰 것이 사랑입니다. 가장 첫째 되는 게 사랑이지요. 그런 계명을 어, 지키는 것이 곧 사랑이다. 물론 어, 그 밖에도 어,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말씀은 다 우리가 지켜 살아야 하나님, 우리 주님을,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종교인의 차이를 몇 가지로, 이렇게 세 가지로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봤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먼저 종교인부터 볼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서, 여기 필요해서입니다. 그 하나님을 통해 자기의 필요를, 필요, 필요를 구하는 사람. 이것이 종교인의 모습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필요와 감정에 따라, 여기도 자신의 필요, 감정, 아, 이것을 선택적으로 취하는 사람. 내가 싫으면 거부하고 좋으면 아멘 하고 받아들이는 식이지요. 이것이 종교인입니다. 세 번째, 내가 좋으면 아멘이요. 불편하면 핑계와 구실과 합리화로 적당히 넘어가는 사람이지요. 이 사람은 종교인입니다. 이 말씀, 이 지금 내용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과연 종교인이냐, 하나님의 자녀냐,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사람이냐? 누가 뭐래도 이유 없이 하나님이 좋아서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 그 하나님의 자녀 맞아요. 이 사람은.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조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진짜로 믿고, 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진리라고 하지요. 믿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다. 세 번째, 나의 좋고 싫고를 넘어 그분이 기뻐하시면 하는 사람. 내가 좋아서 하고가 아니고 내가 싫으면 안 한다고 그러고 뭐 내가 좋으면 아 내가 그거 하겠습니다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좋고 싫고를 떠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내가 하는 겁니다. 무조건 그분이 기뻐하시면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는 나를 위해 사느냐, 또 아니면 주님을 위해 사느냐. 뭐 이렇게 보면 에, 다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봅시다. 만약 나를 위해 산다면, 나를 위해 산다면 하나님 앞에서요, 우리 주님 앞에서 말입니다. 그 사람은 종교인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기독교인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사는 형태가 자기를 위해서 지금 뭔가를 하고 있고 자기를 위한 게 목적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은 종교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종교인의 차이는 하나님이 주권자냐, 그렇죠? 내가 주권자냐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기뻐하심을 위해서, 주님의, 주님의 기뻐하심을 위해서 사느냐, 아니면 나를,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느냐인 겁니다.
어떻습니까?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아니면 주님의 기쁘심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다시 한마디로 말하면 이겁니다. 내가 주체냐, 주님이 주체냐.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느냐, 그냥 주님이 좋아서 신앙생활을 하느냐. 주님을 위해서 말입니다. 내가 주권자냐, 주님이 주권자냐, 이 얘기잖아요. 뭐를 해도 말로는 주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은 결국은 나의 욕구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 사람은 종교인입니다. 아, 우리 모두가 주님을 위해 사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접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주의 자녀들이 종교인이 아닌 참된 주님의 자녀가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